아주 작은 양서부터 아주 그 원액까지 양을 늘려가면서 하는 겁니다.
올해 사 학년인 혜선이는 얼마 전까지 알레르기 비염에 시달렸다.
됐어. 꺼.
가려움증과 콧물, 코막힘 때문에 하루도 편히 잠들지를 못했다.
얘도 오른쪽 많이 부어있죠? 요즘에 좀 심해졌나 봐요. 네, 알레르기 비염의 전형적인 소견인데요.
맑은 콧물이 흐르고 콧살이 부어서 가운데 뼈에 붙은 전형적인 비염이다.
가운데 뼈하고 콧살이 부어가지고 이렇게 붙었어요. 네, 얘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유지요법, 이걸로 계속 일주일에 세 번, 유지 가서는 이제 세 방울씩.
혜선이가 선택한 치료법은 면역치료의 하나인 설하 면역요법.
네. 초기는 이제 이렇게 한 달, 아, 해봐. 쉬어 들어봐. 하나, 둘, 이제 한 일 분에서 이 분 있다가 오 분?
주사 대신 액체로 된 약물을 혀 아래 투여하는 비교적 간단한 방법이다.
자면서 막 입을 벌리면서 막 혀를 긁고 자더라고요. 그러다가 막 콧물이 질질 날 때는 자다가 또 일어나서 코 풀고 또 일어나서 코 풀고 그러다가 잤어요.
지금은 어때?
거의 안 그래요.
지금 얘가 지금 몇 방울째 하고 있죠? 다섯 방울씩?
이 치료를 시작한 후 알레르기 비염이 눈에 띄게 개선됐다.
네. 이거 하고 나서 좀 저 배가 아프다든지 잊어먹지 않고
무엇보다 큰 변화는 잠을 편하게 자게 돼 방학 동안 키가 부쩍 자랐다는 것이다.
할 수가 있죠. 전신 부작용에 대한 부작용이 거의 없고, 두 번째는 병원에 자주 내원하지 않아도 환자 본인 스스로가 가정에서 직접 할 수 있다는 데 장점이 있습니다. 효과 면에서는 기존 치료법과 거의 유사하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알레르기 비염의 최신 치료법을 연구 중인 일본 치바대학. 꽃가루 알레르기 비염을 앓고 있는 토코모 씨. 봄마다 심해지는 증상 때문에 이 병원을 찾았다.
だろうけど、今日ね、韓国の放送局の、まだ ほとんどあの反応はないでしょ。
근본적인 치료를 원하는 토코모 씨에게 의사는 유산균 요법을 권했다.
あまり、あの、
유산균은 식용이 가능한 제품이라 부작용의 위험이 적다.
休んで場所 は関係がないと思った時。で乳酸菌ってほらチーズとかにも入ってるし、ヨーグルトにも入って安全だし、もう一般にどこでも手に入るような乳酸菌なんだけど、それをね、飲む、飲んだりするん じゃ なくて、口の中でこう舐めてもらうの。
유산균은 치즈나 요구르트에도 포함되어 있어서 안전하고 어디서든 구할 수 있죠. 그걸 마시는 게 아니고 입에서 빨아먹는 거예요.
そうすると、その 杉の花粉の舌下っていうのを垂らした時 に、より有効にね、その効果を高め られるんじゃないかってことを期待して、今やってるのね。
그렇게 하면은 화분 엑기스를 투여할 때보다 효과를 더 높일 수 있다고 봅니다.
あ、どうもすいません。 えー、で、これが、あの、杉の花粉のエキスと、こう舐めていただけますか。
유산균은 우리 몸의 저항력을 높여주고 질병을 억제해주는 역할을 한다. 혀 아래에 알레르기 항원을 투여하는 설하 면역요법과 병행해 실시한다.
で、これを噛ま ないで舐めてもらうと。あの、こう鏡を見な がら、の 下の方にこう、 一回、こうし てもらえると、
알레르기 항원만 투여했을 때보다 유산균을 함께 투여하면 면역치료의 효과가 더 높아진다.
いいですか。はい。検討を行ってみたんです。
새 치료법을 찾는 것은 쉽지 않았다.
で、 最初はこ う乳酸菌を、あの、
유산균이 알레르기 증상을 개선시킨다는 건 알았지만 면역세포에 전달하는 방법을 찾지 못한 것이다.
こっちでやったんですけど、 そうするとで すね、ネズミでこうアレルギー性鼻炎のような。
人間でも口の中にたくさんいることが知 られています。
이때 떠오른 게 입안의 수상세포.
で、そういう細胞が口の中を手を出して 口の中にです ね、手を伸ばし ていろんなものをこう取り組んでいるということが知られてるんですね。
수상세포는 입안에 들어온 물질을 적으로 인식해 그 정보를 면역기관인 림프구로 전달한다.
あの口の中にはいろんなばい菌とかいろんな悪い体に悪いものも入って きますし、そういうものを効率よく 排除しなくちゃいけないし、あるいはあのアレルギーを起こすようなものもたくさんあの少量口の中に
유산균을 입안에 투여하면 수상세포가 유산균을 품은 후 림프구로 이동해 알레르기 반응을 억제시킨다.
면역 치료에 이용되는 삼나무 꽃가루 항원을 매일 이, 삼 분간 입안에 머금고 있어야 하는데요.
毎日あのに、さんぷん含んでもらってことで、口の粘膜を介 してやっぱりその杉の花粉のエキスをこう乳酸菌ではないんですけど、こう投与する方法ですね。
이때 유산균을 함께 투여하면 유산균과 삼나무 항원을 품은 수상세포가 상호 효율적으로 작용함으로써 면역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다는 게 바로 이 치료의 착안점입니다.
この時に一緒に乳酸菌を与えておく と、一緒に乳酸菌と杉の花粉を取り込んだこの樹状細胞というのは、実は非常に効率よくですね、 この免 疫治療としての働きを亢進させるということが、あの着眼点なんですね。
엄영희 씨는 매일 아침 창문을 열고 환기를 시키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알레르기 비염 때문에 몇 년을 고생했던 경험 때문이다.
아파트라도 너무 많고 이러니까 내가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서라도 깨끗하게 너무 힘들고 어, 그 비염이란 존재가 너무 나를 괴롭혔기 때문에 나는 이, 싸웠어요. 그거하고 싸운 거야.
아내가 고생하는 모습을 곁에서 지켜본 남편. 요즘은 자진해서 집안 청소를 돕는다. 소파 밑 먼지까지 구석구석 쓸고 닦는 게 일과가 됐을 정도다.
얼마나 심하셨던 거예요, 사모님은?
굉장히 많이 심했어요. 목소리까지 변해가지고 항상 감기를 달고 살다시피 했는데 음. 요새는 그래 많이 좋아졌죠.
알레르기 비염을 앓고 난 후 식습관도 바꾸었다. 입맛대로 먹던 식단을 채소 중심으로 바꾸기 시작한 것. 특히 브로콜리는 우리 몸의 항산화 효소를 증가시켜 알레르기 비염 같은 호흡기 질환에 효과가 있다. 신선한 채소와 잡곡밥을 매끼 빠뜨리지 않고 챙겨 먹자 몸에서 반응이 오기 시작했다.
육식을 먹다 보니까 살이 많이 찌면서 온 알레르기 뭐 여러 가지로 다 피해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보니까 또 간지럽고 이러다 보면 먼지 뭐 이런 걸로 해서 이게 깨끗하게 씻어서 내가 먹어서 내가 그런 비염이 안 오게끔 노력을 하는 거예요.
알레르기 항원과의 접촉을 막기 위해 방역업체를 통해 집안 미세먼지를 정기적으로 관리한다.
병원에서 받는 면역 치료와 함께 식이요법과 집안 청소에 힘쓴 지 이 년. 요즘은 알레르기 비염 증세가 거의 사라졌다.
재채기 안 나오지요. 기침 같은 것도 없지요. 그러니까 내가 눈물 같은 게 잘 안 나오고. 이러니까 그게 그렇게 좋은 거예요, 그게요. 그러고 나니까 사람들 앞에 떳떳하게 내가 만날 수도 있고 또 이 얘기도 대화도 할 수 있고.
알레르기 비염이 큰 병은 아니지만 이 코가 불편했을 때 이 찾아오는 그 삶의 질의 저하라는 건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거든요. 그래서 치료를 받으시면 편하게 지낼 수 있기 때문에 치료를 멀리하지 마시고 치료에 적극적으로 좀 참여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봄은 오는 것 같지 않게 온다, 이런 말이 있죠. 겨우내 기다리던 봄이 어느새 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갑지 않은 손님인 이 꽃가루나 황사도 함께 오기 때문에 알레르기 비염 환자들에게는 두려운 계절이기도 한데요. 봄이면 심해지는 알레르기 증세를 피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꽃가루나 황사가 날리는 날에는 되도록 외출을 삼가고 꼭 외출을 해야 할 때는 필터가 달린 마스크나 모자를 써서 노출 면적을 최소화합니다. 또 미지근한 물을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외출 후에는 손을 깨끗이 씻고 양치질을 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하겠죠. 알레르기 비염은 흔히 말하는 죽을 병도 아니고 그렇다고 하루아침에 완쾌되는 간단한 병도 아닙니다. 알레르기 비염은 고혈압이나 당뇨병처럼 평생 관리가 필요한 병입니다. 불편한 것을 참지 말고 또 완쾌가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고 원인 물질을 멀리하면서 꾸준히 관리하면 비염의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